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짜미 남편입니다. 예, 맨날 듣기만 했던 이 멘트를 제가 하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예, 오늘은 특별히 9번째 결혼기념일을 기념해서요, 저 윤짜미 남편이 대신 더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메이크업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인사가 깁니다. 렌즈를 꼈어요. 렌즈를 끼고 에뛰드하우스 픽스앤픽스 포어 프라이머. 예, 먼저 프라이머를 바를 건데요. 프라이머를 발라서 예, 모공이나 그런 곳에 결점을 가려주고 있습니다. 예, 그런 겁니다. 결점을 가렸고요. 꼼꼼히 발라주네요. 예, 그리고 더 페이스샵 에어코튼 메이크업 베이스 02 라벤더. 아, 바로 그 유명한 보라색 메베. 저희 윤짜미가 항상 사용하고 있는 보라색 메베죠. 예, 얼굴을 이제 까만 피부를 더 화사하고 생기 있게 바꿔주는 마법의 보라색 메베입니다. 예, 짱이라고 하고요. 아우, 좋아 죽네요, 아주. 예, 그리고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스튜디오 드땅뜨, 뭐 이름이 이렇게 기니. 예, 무언가를 손등에 얹었어요. 얹고 이거 뭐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는 거 있는데, 자, 색깔이 아까 보라색 메베보다는 좀 누런빛이네요. 아, 브러쉬예요. 브러쉬로 예, 얼굴을 꼼꼼히 아까 발랐던 노란색 베이스를 쭉쭉 아주 결이 살아있게 펴줍니다. 확실히 브러쉬를 사용하니까 엄청 간단하게 끝난 느낌이에요. 예, 그리고 미샤 모던 섀도우 이탈 프리즘 8호 밀라노쇼. 아, 이탈리아에서 넘어온 화장품인가봐요. 예, 미샤. 아, 미샤는 이탈리아가 아니죠. 예, 그래서 아이섀도우를 발라주는데 뭔가 색깔이 굉장히 뭔가 골드 느낌이 나면서 뭔가 고급스러운 그런 메이크업을 하려고 까는 것 같아요. 예, 애교살에도 발라주고 있습니다. 예, 애교살에 바르고, 그리고 미샤 모던 섀도우 이탈 프리즘 6호 로즈 코사지. 예, 이것은 눈꼬리 쪽을 좀 더 음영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깊은 색깔로 예, 아까 발랐던 골드를 조금 더 깊이 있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저곳이 바로 삼각존이죠. 삼각존에도 저렇게 눌러 발라서 좀 더 눈에 깊이를 주고요. 앞쪽에도 지금 바르고 있습니다. 오, 아주 깊은 눈매가 되었네요. 예, 미샤 모던 섀도우 이탈 프리즘 2호 미니 캐리백. 어우, 요걸로 아, 반짝이에요. 반짝이를 주어서 얼굴을 좀 더 시원시원하게, 예, 아우, 예, 시원시원하게 만들어 주었고요. 토니모리 백젤 아이라이너 01 블랙, 아이라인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 눈꼬리부터 시작해서 예, 아까 칠했던 삼각존에 예, 이제 덧칠을 해주고요. 안쪽으로 그래서 앞까지 꼼꼼하게 아이라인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예, 점막 쪽에 채워주고 있죠. 예, 점막 쪽에 이렇게 채워주는 게 많이 무서우실 텐데 안 무서워하셔도 돼요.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눈썹 클리오 킬브로우 오토하드 브로우 펜슬, 예, 브로우 펜슬로 눈썹의 형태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눈썹의 형태를 만들고요. 앞쪽에 있는 스크류 브러쉬, 맞죠? 스크류 브러쉬예요. 예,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주셨습니다. 정리를 했고요. 코지 아이래쉬 뷰러 넘버 70 레귤러, 예, 뷰러로 눈썹을 찝어서 아주 드라마틱하게 속눈썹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예, 속눈썹을 저렇게 하늘로 솟구치게 솟아나게 올려주었고요. 쇼비 아이래쉬 럭셔리 에디션 넘버 8, 예, 속눈썹을 붙일 차례네요. 예, 속눈썹이 길고 위로 뻗었지만 더 볼륨감을 주고 싶어서 속눈썹까지 장착하고 있습니다. 속눈썹 장착하면 아무래도 눈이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페리페라 잉크 컬러카라 02 블랙 에스프레소 제품, 예, 마스카라를 바르고 있습니다. 언더에 바르고 있어요. 언더에 꼼꼼하게 한 올 한 올 살려주면서 세로로 세워서 바르네요. 예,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발라주면 예, 눈이 예쁘게 바뀌었습니다. 루나 프로 컨실 팔레트 스트롱 컨실러, 컨실러를 요 타이밍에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손으로 누르고 했던 그런 부분이 좀 지워지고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요 단계에 한 번 더 해주면 조금 더 꼼꼼하게 보완할 수 있겠죠. 무엇을 보완하는 거지? 예, 결점을 보완할 수 있겠습니다. 예, 턱 쪽에도 발라서 꼼꼼하게 결점을 커버해줍니다. 예, 정샘물 에센셜 스타실러 파운데이션 미디엄. 어우, 짜니까 뭐가 나왔는데 정샘물씨라서 샘물처럼 나오는 건가요? 아주 재밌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예, 정샘물 제품으로 또 한번 얼굴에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 파운데이션 같은데 또 바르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많이 바르네요. 화장을 아이 메이크업을 하고도 이걸 바르는지는 저는 몰랐는데 예, 또 발랐습니다. 목에도 바르고요. 예, 계속 바르네요 오늘. 그리고 한번 웃어줬습니다. 예, 씬스틸러 비하인드 씬. 예, 요 제품 아주 강추하는 제품이었죠. 여러 번 등장했었던 것 같은데 씬님이 아주 야심차게 만들었던 쉐딩 제품. 그래서 코 쪽에도 지금 쉐딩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색상들을 잘 섞어서 턱 쪽에, 그리고 옆광대, 예, 위로 쓸고 옆으로 깎고, 예, 그렇게 돌려깎기를 해주면서 깎으면 얼굴이 조금 더 갸름해 보이는 효과를 내줄 수 있습니다. 아우, 좋대요.
예, 그리고 베네피트 갤리포니아. 예, 캘리포니아가 아니라 갤리포니아네요. 잘못 써진 건 아니겠죠? 예, 요 제품으로 볼터치를 하고 있어요. 예, 저거 치크라고도 하죠. 치크를 해주고요. 아주 샤방샤방하게. 베네피트 단델리온 트윙클. 아, 요것은 하이라이터. 예, 하이라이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더 광채를 내주는 거죠. 예, 홀리카홀리카 주얼라이트 동안 애교살 메이커. 아, 애교살 전용 제품인 것 같아요. 예, 애교살 전용 제품으로 애교살 만들고요. 더밤 픽업 라이너스. 요 제품은 아이라이너 같이 생긴 제품인데 입에다 쓰고 있습니다. 예, 입꼬리가 좀 올라가는 느낌으로 지금 표현해주고 있고요. 아, 입꼬리가 원래 이렇게 내려가 있으니까 좀 이렇게 올려줘서 약간 웃는 상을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맞네요. 제 생각이 맞아요. 예, 입꼬리를 올려서 좀 인상을 좀 더 착해 보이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리페라 잉크 더 벨벳. 아, 요 제품 아주 좋은 제품이죠. 생기 충전. 예, 요 제품을 입술 안쪽에 톡톡 발라서 음마음마를 해주었고요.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있습니다. 조금 입이 작아서 이렇게 오버립으로 바르는 거를 윤짜미는 좋아하고 있어요. 그래서 입을 좀 더 커 보이게 그렇게 좀 더 크게 그리고 있습니다. 이거 안쪽에 한 번 더 계속 바르는 것 같은데. 예, 이제 끝난 건가요? 아, 끝났습니다. 메이크업 완성! 이제 나갈 준비가 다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저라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로 약속했는데, 예, 지금 이제 옷도 갈아입었고요. 예, 이제 액세서리를 착용하겠습니다. 액세서리를 귀에 하나 둘 걸어주고요. 예, 팔찌도 걸어주고요. 여러 가지 걸고 있습니다. 또 걸었네요. 예, 그리고 반지도 걸고요. 엄청 많이 걸고 있어요. 아주 좋은 날이라고 여러 가지 많이 걸었습니다. 예, 이제 같이 가시죠.
네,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9번째 결혼기념일을 맞이하신 오빵빵님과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빵빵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결혼기념일 9주년 먼저 축하드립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갑자기 목이 잠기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알겠다고요. 9번째 결혼기념일을 맞이하셨는데요. 윤짜미 씨가 언제 가장 예뻐 보였나요?
처음 만났을 때요.
<laughs> 처음 만났을 때 벌써 10년 전이 가장 예뻐 보였다고 합니다. 10년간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때는 언제였어요?
네, 하나만 꼽자면 역시 결혼식 때였지 않나 싶습니다.
네. 결혼식 때요?
네.
결혼식 때와 저를 처음 만났을 때가 제일 행복하고 예뻤다고 합니다. <laughs> 그럼 오빠 나랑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화가 났던 순간 언제예요?
자기가 다이어트 한다고 밥을 잘 안 먹을 때.
<gasps> 진짜?
음.
거짓말이지.
왜 거짓말이야?
진짜?
어,
자기는 내가 잘 먹는 게 좋아?
어,
막 자기가 이렇게 먹여주면 막 아기새처럼 막 먹는 게 재밌지.
어, 응.
그치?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하지 않겠습니다. 선언! <laughs> 질문 타임을 드리겠습니다.
자기야, 자기 그런 거 좋아하잖아.
네. 뭐요?
그 잘생긴 남자 배우들.
네.
나도 그런 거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좀 싫어.
이 자식. <laughs> 이 자식. 알았어요. 앞으로 자기 앞에서 남자 연예인 누구 잘생겼다고 안 할게요. 자기 뒤로 가서. 여러분, 요즘 안효섭이 짱이에요. <laughs> 오빠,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만 해주세요.
늘 항상 우리 윤짜미 영상 지켜봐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보자마자 구독 꾹 눌러주고 가세요.
<laughs> 저거 해요, 오빠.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 부탁해요. 그거 한번 해요.
채널 구독 부탁해요.
<laughs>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지금까지도 고마웠고요. 오빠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살자, 사이좋게. 네. 행복하게 잘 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